버거킹 햄버거 샀어, 도담아. 도담이랑 맨날 걸은, 맨날 걸어서 산책으로 얻은 포인트. 포인트로 햄버거 샀지. 아, 저녁을 맛있게 잘 먹었는데 왜 계속, 계속 뭐가 먹고 싶은 거야. 계속 뭐가 먹고 싶은 거야. 아니, <laughs> 너를 주겠다는 얘기가 아니고. 아, 저녁을 맛있게 먹었는데도 뭔가 자꾸 먹고 싶어가지고 생각해보니까 이거 쿠폰이 생각나서 버거킹 사주지. 작은 형아 거까지 두 개 살라고 했는데 형아 지갑을 안 갖고 와가지고 어, 쿠폰으로는 한 번에 한 개밖에 안 되네. 가서 맥주랑 햄버거 하나 먹고 자면 되겠다. 아, 그러면 또 먹고 바로 자면 좀 그러니까 도담이랑 동네 놀이터나 한번 또 갔다 올까? 먹고. 푸들이 귀엽게 생겼다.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.
안녕 할까? 안녕?
우와! <laughs> 우와!
신발 신는 거 봐.
웬일로? 같이 노네 오늘?
<laughs> 넌 몇 살이에요?
아! 네 살 돼요 이제.
네 살?
네 살.
이쁘게 생겼다.
감사합니다. 아이고 귀여워.
안녕.
엄청 크다.
진짜 이쁘게 생겼다, 얼굴이.
여자예요?
남자애예요.
남자. 얘도 남자.
어. 형아야, 형아. 얘 여덟 살이야.
형아야. <laughs> 아이고 귀여워. 형아 점잖다. 나 때보다.
아이고, 이뻐라.
<laughs>
했어? 인사 다 했어? 안녕.
안녕하세요. <laughs> 오, 햄버거 좋아?
알았어.
<laughs> 아이고.
어디가, 어디가? 반가웠습니다.